네, 안녕하세요. 미들마일과 AI에 대해서 발표를 맡게 된 CJ대한통운 더운반 백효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드리기 앞서 저희 미들마일 시장에 대해서 조금 먼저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추정하는 바로는 십 조에서 칠 조 사이의 시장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리서치나 기업분들이 분석하시기에는 육십 조 시장으로 바라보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이십 조 시장이다, 아니면 십육 조 시장이다, 여러 가지 견해가 다 다른데요. 저희가 이렇게 칠 조에서 십 조 사이로 판단한 계기가 어떻게 되냐면, 기존의 운송 하나가 주문이 화주가 주문을 넣게 되면은 하청에 하청을 물고 여러 운송사들이 개입이 되어서 하나의 물류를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는 좀 약간 과장된 면이 있지 않나라고 시장을 판단하게 되어서 칠 조에서 십 조에 되는 시장의 파이를 저희가 한번 가져가겠다라고 전략적으로 판단을 하고 이 시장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어, 또 미들마일에서 주된 특징으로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미들마일 시장은 되게 운송권도 되게 다양하고, 그리고 다량의 운송권이 발생이 되면서 또한 마진 또한 되게 박한 시장으로 저희가 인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우리가 효율화를 해서 우리가 전략적으로 이득을 취하고 이윤을 취할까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시장이고요. 또 미들마일에서 되게 특징이 있다면은 아직 디지털화가 되지 않은 시장으로서 저희가 전략적으로 어떻게 이 시장을 되게 디지털화로 이끌어가고 또 사용자들을 좀 이쪽 시장으로 옮겨오면서 저희가 어떻게 많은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있는 시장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들어가기에 앞서 저희가 이제 아마 잘 아시다시피 물류 사 세대에 대해서 좀 변천사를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당연히 이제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물류 일 점 영 시대에서는 어, 산업화 시대와 맞물려서 이제 증기기관이 발명되면 물류의 혁신이 일어나게 됐고요. 이 점 영 이 세대로 넘어오게 되면서 이제 전기가 보급됨에 따라서 이제 뭐 하역의 자동화, 컨베이어 벨트 등 여러 가지 이제 정기적인 일로서 사람이 개입하지 않고 이제 자동화되는 시스템으로 인해서 혁신적인 변화를 이뤄냈고, 비로, 비용 또한 되게 절감된 수준으로서 많은 서비스들이 개발이 되었었습니다. 물류 이제 삼 점 영 시대에서는 저희가 이제 바라보기로는 예, 인터넷이 보급이 되고 개인용 컴퓨터가 보급이 됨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제 혁신적인 시스템이 나왔었고, 대표적으로 저희가 손을 꼽자면은 warehouse manage system, 아니면은 뭐 transport manage system, 뭐 order manage system 등이 등을 이제 기업들이 차용하게 됨에 따라서 기존에 이제 사람이 수기로 관리해왔던 영역들을 자동화가 일어나게 되고 많은 디지털 데이터들이 축적됨에 따라서 그 분석이 이루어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비용의 효율화 또는 이제 운송의 효율화가 일어났던 시대라고 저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이제 많은 기업들이 지금 물류 사 세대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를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바라본 물류 사 세대는 인공지능이 이제 개입이 되는 세대로서 뭐 로봇의 이제 자율화, 아니면은 자율주행, 아이오티, 사물인터넷, 대량의 빅데이터들을 활용하던가 아니면 이제 AI가 접목된 최적화 프로그래밍들이 여러 가지 사람을 서포트하게 됨으로써 비용적인 측면도 저희가 효율화가 일어나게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비용뿐만 아니라 저희가 운송에 있어서의 최적화 노선도 저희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다음으로는 저희가 좀 그런 거대 세계 공룡 기업들이 물류 사 세대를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고 판단하고 적, 전략적으로 접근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드릴까 하는데요. 많은 공룡 기업들이 거의 공통적으로 저희가 바라본 견해로는, 일치하는 견해로는 AI가 저희 도입됨으로 따라서 저희가 기존에는 사람이 놓쳐, 놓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효율화를 저희가 극대화시킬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또한 기존에는 사람의 경험에 의해서 어떤 기존 노선들이나 아니면 물류의 형태를 저희가 결정을 했다면 그 사람의 도메인적인 관점에서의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AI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서 공통적인 자동화 시스템을 저희가 구축을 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들어가기에 앞서 저 이제 저희 AI 컨셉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일 세대적으로는 이제 Artificial Intelligence라고 해서 완벽한 딥러닝 쪽은 아니지만 예, 이제 어느 정도 로직에 대해서 처리를 하는 인공지능 파트 영역이 있고, 머신러닝이나 neural net으로 인해서 이제 엠엘피 모델링이 나오게 되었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아예 딥러닝 영역으로 기계화가 학습을 통해서 추론을 하게 되는 영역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현재 추세는 조금 더 한 발 나가서 예, 생-, 요즘에 각광받고 있는 생성형 AI, generative AI가 요즘 제일 대세가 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저희가 조금 미들마일에서 그러면은 어떻게 AI를 접목을 시키고 이것을 효율화해내고 시장에서 이것을 증명해내느냐에 따라서 저희가 그거는 좀 변천사, 변천사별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기존 물류 시장에서 어떻게 이걸 적용해왔고 어떻게 효율화를 이뤄냈고 어떻게 시장의 증명 가치를 입증해냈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아까 이제 서두에 이제 설명드린 부분에서 저희가 우선 변천사를 좀 소개하기 위해서 머신러닝과 neural network 쪽을 먼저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이쪽의 주된 분야에서 앞서 검증되었던 것은 이제 경로의 최적화, 아니면은 어, 운송 시간의 좀 최적화, 또는 가격의 최적화, 또는 주문의 매칭의 최적화에 대해서 주로 관점적으로 다루고 있었습니다. 처음 저희가 이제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유피에스 쪽에서 이제 만드신 오리온 시스템을 한번 선보여드리고 싶어요. 초기 이제 거의 artificial intelligence에 가까운 이 프로그램은 어, 기존에 이제 사용자들의 경험을 통해서 배송 경로를 지정을 했었고, 그 경험을 통해서 배송을 진행했을 때 비효율화가 된다는 것을 착안하여서 이걸 어떻게 우리가 효율화를 시킬 수 있고 최소한의 가스를 사용해서 최소한의 많은 물품을 배송할 수 있을까에 착안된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도 현업에서 사용되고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어느 정도 시장에서의 비용 절감에 대해서 입증을 완료한 프로그램으로 어, 여러 가지 효율화를 이뤄낸 시스템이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으로 저희가 소개드리고 싶은 기업은 음, 컨보이라는 네, 스타트업이었습니다. 어, 아마존에서 이제 나오셔서 이 물류 창업을 진행을 하셨었고요. 약 사십여 가지의 실제 엠엘 모델링을 통해서 많은 효율화를 이뤄냈고, 그리고 또 그것을 이제 실제 산업에서 적용을 하고자 되게 부단히 노력한 기업이었고요. 어, 이쪽에서 했던 모델들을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뭐 탄소 절감을 위한 운송 효율화, 아니면은 뭐 이상감지 시스템, 아니면 이상 주문 시스템, 뭐 또 아니면은 공차거리 최소화, 그리고 또 매칭에 대한 최소, 매칭에 대한 효율화, 아니면은 운임에 대해서 어떻게 측정을 해야 될지 여러 가지 등등 한 사십여 가지의 모델링을 이쪽에서 선보였었는데요. 이것을 각각 사스 형식으로 이제 기업들에게 제공을 하게 되면서 미들마일 시장에서 우리는 이런 이런 모델을 통해서 당신의 운송을 최적화해 드릴게요 라는 컨셉으로 출발한 스타트업입니다. 어, 운송 전, 운송 중, 운송 후 모든 영역에 있어서의 그런 coverage를 가지고 네, 운송에 대해서 효율화를 이루어내겠다라고 출사표를 던진 기업이었는데요. 물론 네, 지금은 폐업을 했습니다만 많은 시장에 화두를 좀 던진 기업인 것 같아요. 여러 가지적으로 생각해 볼 만한 것들을 많이 리소스를 저희에게 제공을 해주었고, 지금도 되게 반면교사 삼아서 저희가 좀 AI 쪽에서 어떻게 접목을 해나가면 좋고 어떤 것은 되게 위험할까에 대해서 좀 판단하는 근거 자료가 되는 기업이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되게 유명한 기업이죠. 우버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어, 우버는 정말 많은 모델링을 지금 해오고 있고 입증해왔고 그것을 시장에게 평가를 받고 비용 절감을 실질적으로 회계 장부에 기록한 회사입니다. 어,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이티에이라고 해서 기존에는 최적 경로 알고리즘을 찾을 때 기존 여러 가지 이제 알고리즘이나 논문을 통해서 최적 경로를 찾게 되고 최적 소요 시간을 찾게 되어서 그것을 이제 사용자에게 제공을 했다면, 우버에서는 좀 약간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어요. 그렇게 저기 보시면 이제 라우팅 엔진을 통해서 경로를 한번 찾게 되고 실제 사용자들이 운행했던 이력을 다시 한번 재학습한 모델링이 있어요. 그것을 통해서 rebalancing을 한번 태우고 이 기사와 이 톤수와 아니면은 뭐 이런 운행 행태를 가지신 분들의 최적 경로를 다시 재계산을 해서 경로를 다시 재산출해 실제 상황에 맞는 소요 시간과 거리를 산출해내게 됩니다. 어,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소개드린 이유는 가장 먼저 저희 물류 산업에 있어서의 제일 효율화를 이루어냈고 개인화를 이루어냈다고 저 개인적으로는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렸고요. 어, 물론 우버는, 우버 프레이트는 이것뿐만이 아니라 되게 여러 가지 모델링을 지금 하고 있죠. 운임 모델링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상감지, 그리고 아니면은 매칭에 대한 효율화. 아, 이 주문은 이런 기사님분들이 좋아하실 거야. 아, 이 주문은 이런 소비자에게 더 어울릴 거야. 라는 그런 모델링도 개인화도 들어가 있고요. 여러 가지 우버가 모델링을 지금 기획을 하고 있고 또는 개발을 해왔고 그것들을 통해서 실제 시장에서 입증을 시켰고 여러 가지 비용 효율화가 됐다는 것을 증명해내고 있고, 저희 또한 이런 많은 그런 논문들을 채용을 해서 예, 우리 산업이 어떻게 좀 더 적절하게 조화를 시킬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주게 되는 기업이라고 하실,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럼 여기서 좀 앞서 여러 가지 기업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결국은 한번 효용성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과 나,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어, 앞서 이 세 가지 회사 그리고 물류의 혁신 변화 이런 것들을 쭉 설명을 해드리면서 공통점이 있다면 모두 다 비용의 효율화예요. 아까 좀 서두에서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미들마일 시장에서는 되게 박한 마진으로서 대량의 주문을 처리해서 어, 규모의 경제를 이루어서 이윤을 남기는 네, 시장이라고 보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정말 일, 이 퍼센트의 효율성을 저희가 취할 수 있다면 더 소비자에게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고, 그 버퍼를 통해서 저희가 새로운 산업을 도전할 수 있고, 아니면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할 수 있고, 어, 아니면은 경쟁사와의 차별점을 저희가 만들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어서 여기서는 정말 그 박한 마진 속에서 정말 극한의 효율화를 저희가 취득을 해서 시장과 차별화를 이루어내고 그게 시장의 선택을 받게 하는 목표가 있는 시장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대한통운 더운반의, 더운반은 그럼 이 효율화를 위해서 어떻게 접근을 하고 어떻게 이것을 발전시켜 나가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쭉 이야기를 나누게 될 텐데요. 어, 저희는 앞서 이제 콘보이라는 회사를 소개드렸다시피 모두 한 번에 이 모델링으로 에이아이를 도입하고자 하는 니즈는 없어요. 우선 사람이 할 수 있는 사-, 일은 사람이 하되 점진적으로 어, 이것은 사람이 하는 것보다 조금 더 모델링에게 적합한 영역이다라는 판단이 들면은 서서히 이관시켜 나가는 전략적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이 기초 하에서 제가 뒤에서 설명드릴 내용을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더운반에서 이제 AI 활용에 대한 사례를 이제 쭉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Artificial Intelligence, 뭐 machine learning, neural network, deep learning, 뭐 generative AI 이렇게 있는데요. 딥러닝 파트와 generative 에이아이에 대해서 조금 집중적으로 저희가 어떻게 이것을 전략적으로 선택을 했고 적용을 했고 효율화를 시켰는지에 대해서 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희 주문 페이지의 가장 처음 페이지인데요. 이제 사용자가 자, 나는 이런 이런 주문을 할 거야 라는 것을 기입을 하게 되면 저희 빨간 표시된 영역을 봐주시면 총 거리가 나오게 되고 총 소요 시간이 나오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이런 금액이 산출이 됩니다 라고 사용자에게 noti가 알림이 가게 돼요. 어, 거리부터 저희가 설명을 하자면 어, 저희가 우버에서 좀 차용한 내용이기는 한데 실제 저희도 이제 라우팅 엔진을 통해서 최적 경로, 단순한 이제 룰 베이스 형식으로 최적 경로를 찾게 되고 그 나온 그 경로를 이 실제 저희 더운반이 누적되어 있는 실제 기사님들의 운송 이력을 토대로 아, 이 길을 더 이제 기사님 분들이 더 좋아하시는구나 라고 학습되어 있는 엠엘 모델링이 따로 있어요. 네, 그 모델링을 한 번 더 feature로 태우게 돼서 rebalancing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총 예상 거리가 아마 네이버랑 뭐 다른 내비게이션 업체와 조회를 해봤을 때 약간의 차이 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네, 그렇게 돼서 저 feature들이 실제 운임에 되게 중요한 feature들로 들어가게 되고요. 실제 기사님분들이 더 좋아하시는 경로를 통해서 저희는 운임을 산출을 하게 됩니다.
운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저희가 이제 여러 딥러닝 파트에서 이제 모델링이 학습이 되었을 때 높은 feature들 간의 attention들 중에서 제일 상위의 것들을 한번 뽑아봤어요. 운행 거리, 품목, 그리고 요일, 그리고 각각의 시즌, 통급, 그리고 출발지와 도착지, 유가. 이게 가장 운송에서 베이스 프라이스에서 제일 영향도가 크게 나타나고 있고요. 당연히 운행 거리야 이제 길어짐에 따라서 늘어나는 거리, 늘어나는 금액, 그리고 품목의 어떤 거냐에 따라서 정말 천차만별로 도메인적인 지식에 따라서 금액이 책정이 되게 됩니다. 어, 다만 여기서 조금 더 중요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으신, 싶은 거는 출발지와 도착지에 대한 feature들인데요. 이것은 정말 산업 도메인에 되게 연관이 많이 되어 있어요. 가령 뭐 이쪽에서는 이제 배추 농사가 이제 시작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그 도메인에 대한 정보가 물론 데이터에는 남아있지 않아요. 배추가 시작, 배추 농사가 시작이 된다는. 다만 그게 이제 출발지와 도메, 도착지에 엮여서 그 특징이 feature에 녹아 들어가게 됩니다. 저희는 이러한 여러 가지 feature들을 조합을 해서 이제 모델링에게 던지게 되고요. 그 모델링이 이제 전국 단위 전통급에 대해서 네, 특정 가격에 대한 범위를 나타내주게 되고, 그리고 앙상블하게 저희가 실시간 모델링을 따로 작게 구축을 해놨어요. 저희가 아무래도 다 타 경쟁사 업체와 운임에 대해서 되게 긴밀하게 지금 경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차이가 용인이 되지 않으면 실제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어떻게 이 운임을 저희가 따라가고 아니면 우리가 더 경쟁 우위에 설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학습되어 있는 모델링이고, 저 모델링은 되게 작아요. 그래서 되게 빠르게 학습이 끝나고 빠르게 배포가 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저희가 삼십 분마다 학습이 끝나고 학-, 배포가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 저희가 앙상블하게 묶여있는 모델링 중에 예측 프로그래밍이 따로 있어요. 물동량을 예측해서 그 가중치를 운임에 곱해주게 됩니다. 어, 그럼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굳이 실시간을 따라가는데 왜 예측이라는 모델링을 따로 떼어내셔서 다시 학습을 하셨냐라고 질문을 주실 수 있는데, 어, 운송의 특성상 뭐 당일에 넣어서 당일에 배송하는 운송도 되게 많지만, 어, 미래를 계획하고 미래에 대한 주문이 들어오게 되고 그 주문을 저희가 수행을 하고 완료를 시키게 됩니다. 여기서 아무래도 미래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저 예측이라는 것이 없이 그냥 저희가 가격을 측정을 해내게 된다면 미래에 발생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저희에게 다 손실로 이루어지게 돼요. 그것을 최소화하고 아니면 여기서 어떤 얼마만큼 이윤을 저희가 얻을지를 계산해내는 모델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가 저희가 조합이 돼서 한 가지 하나의 운임을 찍게 되고 어느 정도의 스프레드로 저희가 이것을 화주에게 제공을 하게 될지 결정을 하게 됩니다. 다만 저희가 이제 실제적으로 저희가 이것을 쭉 이제 서비스 해오면서 좀 아, 약간의 아쉬웠던 점은 아직은 저희가 이거는 딥러닝 프로그래밍으로 되어 있어요. 생성형으로 전환은 하진 못했고, 어, 생성형으로 전환을 하게 돼서 이제 feature들 간의 attention을 조금 더 중점을 둬서 그 attention들 간의 상관관계도에 따라서 운임이 저희가 산출해낼 수 있다면 조금 더 사용자에게 친숙한 운임을 저희가 제공해 드릴 수 있다라고 내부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 다음 운임 모델링으로 사 점 영 버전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저희 이제 운송의 꽃이죠. 복화와 연계 운송, 고정 노선에 대해서 좀 저희가 어떻게 이것을 효율화를 해냈고 시장에게 선택을 받았는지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초기에 저희가 이제 엠엘 모델링으로 이 최적화 프로그래밍을 제공을 했었는데요. 대한통운이 기존에 수작업으로 해왔던 사람의 도메인, 사람의 날리지를 통해서 쭉 축적, 축적되어 왔던 데이터들이 있어요. 아, 이런 운송은 이런 운송이랑 묶는 게 좋더라. 아, 이런 운송을 한 다음에는 이런 운송을 연계시켜줘야지. 아, 이런 노선은 고정적으로 나오니까 우리가 고정을 해서 비용의 효율화를 이뤄내자 라고 사람이 판단했던 영역들을 저희가 학습 모델링을 통해서 아, 이런 주문은 이렇게 이렇게 연계 운송을 해주세요. 또는 복화를 해주세요. 또는 어, 고정화 노선으로 바꿔주세요 라고 저희가 학습된 모델이 있어요. 그걸 좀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어, 저희 이 라우팅 모델링이라고 명명을 지었고요. 실제 유효성은 필터링, 그냥 비, 로직, 비즈니스 로직을 태우게 되고 그 필터링된 각각의 주문들을 서로 조합을 하게 됩니다. 그 각각의 조합은 당연히 상하차, 뭐 품목, 유형, 뭐 공차거리를 최소한 어느 정도로 하게 될지 각각의 feature들을 정하게 되고 그 feature들의 그룹핑된 것들을 이제 모델링에 태우게 됩니다. 그럼 모델링이 태우게 되면 이제 왕복에 대해서 고정 노선을 할 운송과 아니면 연계 운송으로 풀어나가야 될 노선 또는 편도를 고정시켜서 예, 기사분들에게 특정 고정 노선을 수행하게 하고 그 효율화로 저희가 이제 마진을 먹게 되는 식으로 각각의 모델링이 지금 계산을 해내고 있고요. 실제 저희가 이 모델을 도입함으로 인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효율화를 이루어냈고, 어, 다만 저희가 조금 아쉬워했던 점이 있다면 아직은 이게 엠엘 모델링 초기 모델링이기 때문에 더 고도화를 이루어내지 못했어요. 어, 여기서 조금 더 도메인적으로 되게 엮여있는 지식들이 너무나 많고, 가령 뭐 택배로 예를 들자면은 상하차 시간이 굉장히 길고, 그리고 각각의 기사님들이 언제 도착할지에 따라서 내 상차 시간이 정해지게 돼요. 이런 도메인적인 지식이 없이는 이 모델링이 그것을 유추를 해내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어떻게 이것을 데이터화 해내고 어떻게 이것을 에이아이에게 좀 더 더 나은 데이터를 줌으로 인해서 더 나은 아웃풋을 저희가 만들까를 되게 많이 고민을 해왔고, 이것을 뭐 비전을 써야 될지 아니면은 각각의 특정 저희가 예상치 못했던 feature들을 어, 데이터화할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왔고요. 어, 이것은 저희가 어느 정도 좀 저희만의 좀 유효한 feature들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어서 지금 다음 모델링을 기획 개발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아마 저희가 이제 트랜스포머 모델링을 통해서 예, 이 효율화를 좀 진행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
어, 다음으로는 저희에게 제일 피드백이 좋았고 지금도 제일 큰 효율화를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는 추천 시스템을 저희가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어, 이 모델링 같은 경우는 저희가 주문을 추천을 하게 되는 모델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어, 기사분들께서 내가 어떤 주문을 봤었고 어떤 주문을 배차를 요청을 했었고 어떤 주문을 배차를 완료했었는지 그 기록을 토대로 다음 새로 들어온 주문에 대해서 몇 퍼센트 확률로 이 사람이 이 배차를 운송할까 라는 것을 계산하는 알고리즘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트랜스포머 모델링을 약간의 변형을 시켰어요. 어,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어, 기존의 트랜스포머 같은 경우는 쉽게 엘엘엠을 생각을 들자면 각각의 단어 토큰들에 따라서 다음 토큰이 정해지는 형식에서 저희는 그 feature들을 배열로 바꿨어요. 어, 그래서 dimension 하나를 추가함으로 인해서 한 토큰에 한 피처에 어, 여러 가지 운송 정보들을 기입을 하게 돼요. 상차 시간은 얼마인지, 이 기사님과의 떨어져 있는 거리는 얼마고, 얼마만큼 기사님이 운행을, 이 운행을 하기 위해서 도착할 수 있는지, 그리고 가격은 얼마인지, 하차 시간은 얼마인, 어떻게 되는지 등등 운송에 대한 정보를 한 피처에 담게 되고, 각각 시계열로 그 feature들이 또 배열로 각각의 내가 봤던 주문들 또는 운송했던 주문들 아니면 배차 요청을 했던 주문들이 feature별로 쭉 시계열로 들어가게 돼요. 그러고 나서 맨 마지막에는 라벨을 가리고 어, 기사분들이 이 다음 운송 주문에 대해서 확률이 어떻게 될까라고 최종적으로 모델링이 아웃풋을 내게 됩니다. 어, 그랬을 때 저희가 우선 초기 예, 피오씨로는 저희가 콜카드를 먼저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었고요. 저희가 콜카드를 이 모델을 태워서 저희가 제안을 했었을 때 수락률이 여섯 배 이상 향상이 됐었었고, 어, 그때 되게 좋은 많은 피드백이 일어났었고 자동화가 일어났었습니다. 또한 이것을 제일 많이 활용하고 있는 활용처가 마케팅팀이에요. 저희가 예상치 못했었고 마케팅팀에서 좀 이것을 활용하면서 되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셨는데요. 기존에는 저희 마케팅팀이 새 물량을 만약에 수주를 하게 되고 좀 이것에 대해서 광고를 하고 싶었다고 했을 때 엠엠에스를 보냈을 때 기사분들이 너무 이것에 대해서 accept하는 율이 굉장히 낮았어요. 광고를 잘 보지도 않았을 뿐더러 별로 관심 없어하는 기사님분들이 많았고, 저희는 광고 하나당 다 비용인데 그것에 대해서 되게 많은 비효율적인 면이 있었는데, 어, 실제 저희가 그러면은 이 주문이 만약에 들어오게 된다면 어, 제일 좋아할 기사님이 누굴까를 이 모델링을 통해서 문자 발송 전에 다 계산을 하고 제일 높은 확률을 가진 모집단에 대해서 저희가 문자를 발송을 하거나 아니면 노출을 시켜주게 돼요. 배너 등. 그랬을 때 저희가 기사님분들이 거의 이십 배 넘게 수락률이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기존에는 거의 수락률이 이 퍼센트, 사 퍼센트대였다면은 지금은 거의 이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대의 수락률과 응답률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또한 이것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다음으로 준비하고 있는 거는, 이거는 개인화된 모델링이고요. 좀 개인화되지 않고 공통된 모델링도 저희가 결국 산업에서는 필요하더라고요.
한 번도 저희의 운송을 네, 시작하지 않았던 분들이라던가 처음 저희 접해주신 기사님 분들에게 어떤 주문이 어울리고 어떤 주문을 저희가 추천을 할까를 되게 많이 고민을 했고, 어, 그 모델링은 각각의 어떤 feature들을 저희가 차용을 해서 어떻게 주문을 추천해주고 또 아니면은 어떤 권역들을 이 기사분들에게 고정화시킬까에 대해서 저희가 다음 모델링을 준비하고 있고, 그런 공통화 모델링은 저희가 마케팅뿐만이 아니라 여러 이제 뭐 비즈니스 영업 쪽에서도 저희가 네, 사용할 수 있을 거라 되게 기대를 하고 있는 네, 모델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제 도입해놨던 AI 챗봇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어, 저희 팀에서 저희가 이걸 공개한다고 했을 때 어, 디자이너 분들과 네, 저희 기획분들이 사, 한, 꼭 말씀해달라고 하신 부분이 있어요. 이거 기획자와 디자이너 없이 정말 개발자분들이 뚝딱뚝딱 이 화면을 만들어서 한 다섯 개의 화주사에게 우선 피오씨로 먼저 제공을 해드렸고요. 어, 우선 테스트 베드이기 때문에 우선 개발자만 참여를 해서 만든 화면이라는 점 꼭 예, 강조 부탁드린다고 예, 전달받았습니다. 어, 우선 다섯 개의 화주사분들이 어, 공개를 한 이유가 어, 이 물류시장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아직 미들마일 물류시장은 디지털화가 되어 있지 않고 뭐 카톡으로 주문한다던가 전화로 주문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메일로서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주고받고 그게 물류시장에서의 주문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디지털화가 되어 있지도 않고 한 차주가 얼마만큼 운송을 했었고 실제 이 화주가 얼마만큼의 물량을 갖고 있는지 데이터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시장 규모가 어떻게 되는지 어느 누구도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그 시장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 프로젝트가 시작된 출발 계기는 이렇게 디지털화가 되어 있지 않은 분들을 어떻게 우리 산업군으로 빠르게 디지털화로 끌어들일 수 있을까에 대해서 착안돼서 저희가 모델링을 시작을 하게 됐고요. 지금은 테스트 베드로서 기존에 저기 보시다시피 실제 저게 화주분들이 사용하신, 사용했던 이력을 저희가 캡처 부탁드려서 예, 저희가 받아온 화면이에요. 실제 이 화주가 예, 기존에 자기가 카톡에게, 카톡 주선사에게 카톡을 넣는 방식으로 저희에게 메시지를 넣게 되고, 그 메시지가 저희가 기존에 아, 이 화주분께서는 이런 물품을 운송을 했었고, 아니면 이런 상차지를 주로 사용을 했었고, 이런 하차지를 주로 사용했었고, 어, 주로 이런 통급과 이런 네, 차종을 주로 선택을 했다더라 라고 하는 RAG 형식으로 붙였어요. 그 context는. 네, 그런 것들을 최종적으로 판단을 해서 주신 문맥을 파악해서 주문 정보를 다 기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저기 나와 있다시피 거의 입력 부분은 몇 개 없어요. 보면은 그냥 주소, 톤수, 나는 팔레트로 실을 거야 라는 정보를 주고 배차해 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게 되면은 기존의 사용 이력을 토대로 아, 상차지는 여기겠지? 하차지는 아, 이거는 말했던 문맥은 하차일 거야 라고 판단을 하게 되고요. 어, 그리고 기존에 뭐 아, 이 사람은 자동차 부품을 했었구나 라고 인식을 하게 돼서 자동차 부품을 기입을 하게 되고, 여러 가지 이제 필요 정보들과 시간 또한 이 모델이 판단을 해서 기입을 하게 됩니다.
어, 이것에 대해서 좀 저희가 어느 정도의 성과가 나왔냐, 네, 저희가 공유를 해드리자면 실제 저희가 하나지, 한가 하나하나 다 로그를 쌓고 있어요. 실제 사용자분들이 채팅으로 입력을 하게 돼서 정보가 기입됐을 때 만약에 수정사항이 있다면 모든 필드에 저희가 다 로그를 심어놨습니다. 그랬을 때 아직까지는 영 퍼센트의 수정률이에요. 모두 그냥 기입된 거 그대로 저희에게 주문을 주고 계십니다. 어, 오차율이 지금까지는 영 퍼센트였고요. 실제 화주사분들이 이걸로 수많은 뭐 하루에 한 백 건 넘게 주문을 넣어주고 계시고 어, 그 다섯 개의 화주사분들 모두 만족해하고 계십니다. 어, 저희가 이거를 어떻게 더 디벨롭해 나갈까를 공유를 한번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은 단순하게 이제 주문의 생성에 대해서만 이 챗봇이 관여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것뿐만이 아니라 통계, 그리고 또 아니면은 주문에 대해서 조회, 그리고 주문에 대한 삭제, 그리고 주문에 대한 수정사항들을 모두 한 모델이 담당해서 사용자의 처리를 마치 대신 비서가 해주는, 어, 요즘에 각광받고 있는 단어죠. AI 에이전트 형식으로 저희가 제공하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어, 그것을 위해서 저희가 어느 정도 디벨롭이 되어 있고 이게 완성이 된다면은 이제 전 화주사한테 오픈할 예정이고요. 어, 지금까지는 거의 서치 쪽까지는 거의 완벽하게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기존에 저희도 뭐 주선사며 저희가 수행했던 이력에 대해서 카톡이나 이메일이나 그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걸 토대로 저희가 데이터화 시켜놨고요. 그 학습을 통해서 사용자에게 더 친숙하고 더 편안한 주문, 조회 시스템, 배송 관리 시스템을 최종 에이아이로 제공해 주는 게 저희의 최종 목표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좀 여러분들과 어, 이 에이아이와 물류 산업에 대해서 저희가 실제 실무를 해왔고 이게 어떻게 저희가 모델링에 대해서 좀 느껴왔던 바를 좀 전해드리고 싶어요. 당연히 좋은 데이터가 있다면 좋은 솔루션과 좋은 아웃풋이 나옵니다. 네, 이거는 저도 절대 부인하지 않고 적극 긍정합니다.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저희 팀원 모두 하나의 컨센서스가 있어요. 아, 이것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거는 사람에 대한 직관력과 통찰력, 경험 절대 무시 못한다라고 저희 내부 팀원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에게 제 짧은 소견으로 좀 당부드리고 싶다는 거는 어, 물론 지금 뭐 에이아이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더 나은 기술, 더 나, 새로운 논문, 그리고 굉장히 이쪽 시장이 빠르게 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공부해야 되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거는 이 세상에 대해서의 경험과 학습 그리고 통찰은 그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저희는 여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정말 소홀하지 않고 끊임없이 세상을 경험하고 공부하고 통찰해 나가는 시간은 귀중하게 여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네, 저희 대한통운 더운반에 대해서 발표를 마치게, 마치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